안녕하세요. 오늘의 우두동 명탐정 효주라고 합니다.
그렇게 명탐정이시라고.
네, 제가 좀
혹시 50호 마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요.
왜 50호 마을일까요?
50번째 마을인가요?
집이 50채 있어서 50호 마을.
<gasps> 집이요? 50채요?
네.
와, 너무 기대되는 마을인데요. 거기가 어디예요?
바로 뒤에입니다.
어? 여기요? 저에게 그런 영광을 주시다니. 한번 같이 출발해볼까요? 보물을 찾아서 떠나보겠습니다. 여기 미용실 있었네요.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마을 돌아다니면서 보물 찾고 있어요. 그래서 이 미용실이 너무 예뻐서 <laughs> 사진 한 장만 찍어도 될까요?
뭐 예뻐요. 아직 구닥다리인데요. 아유, 이뻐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찍어가지고 가세요.
네.
예, 그런 거 허락 안 받아도 될 텐데.
아, 그러게. 뭔가 오랜 흔적이 있는데 몇 년 됐는지 여쭤볼 걸 그랬다. 그치? 텃밭을 발견했어요. 50호 마을과 춘천시 도시재생지원센터, 강원도시농업사회적협동조합, 그랜드 코리아. 텃밭을 한번 제가 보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찰칵. 오, 아주 잘 자라고 있군. 엄청 멋진 집인데요?
왠지 닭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닭들이 조금 더 넓은 공간에서 같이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직접 만들어주셨다고 하니 이 닭장을 제가 한번 보물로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닭장의 주인을 찾길 바라면서 다른 골목으로 가볼게요. <laughs> 오! 우와, 여기 감나무 보이세요? 와, 이렇게 큰 감나무도 오래 보는데 이 감나무에 이렇게 감이 많이 그대로 달려있는 것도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마 새들을 위해 남겨놓으신 것도 있겠죠? 제가 이 감나무를 마을의 보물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찰칵! 이 무너질 듯한 이 담을 나뭇가지 하나하나가 다 모여서 이렇게 붙잡아주고 있답니다. 이 나뭇가지가 어디서부터 온 걸까요? 오.
일부러 땡기시는 게 아닌가? 시원하긴 하네.
네. 마을 사람들, 그리고 나무, 그리고 오래된 담까지 이 마을을 계속 지켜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세 가지가 모두 담긴 사진을 보물로 지정했습니다. 이 전봇대 보이세요? 그동안 어떤 많은 이야기들이 이 전파를 타고 지나갔을지 오랫동안 이 자리에 서 있는 전봇대를 보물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고마워, 전봇대야. 오, 이게 뭐야? 어디서 나오는 거지? 헉? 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와, 규모가 엄청 큰데요? 여기가 어머님들이 많이 일하셨던 농업기술원 터가 있던 곳이고 그때의 삶들, 노력들, 일터의 그 땀방울들이 저는 생각이 나는 것 같아서 이 비닐하우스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아무것도 없어.
<laughs> 탐정은 호기심이 생명입니다. 다른 보물 찾아서 떠나보겠습니다. 귀여워. 귀엽지 않아요? 이 돌멩이가 대문을 지켜주고 있답니다. 이 마을에서 이 대문을 지나던 모든 사람들을 봤겠죠? 택배 투입구. 우와! 보물을 찾았습니다. 택배 투입구가 바로 위에 있는 이 구멍이래요.
하나, 둘, 셋, 찰칵. Wow! Very, very savvy. <laughs> 와, 이곳에 이렇게 마을 모든 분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이렇게 빨갛게 비상 소화장치가 생겼어요. 눈에 띄는 이 비상 소화장치를 보물로 정해보겠습니다. 애들이랑 같이 찍어도 돼요? Hello, hey guys. <laughs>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나는 우두동 명탐정이야. 지금 이 마을의 보물을 찾고 있는데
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이 벽화를 보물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때?
네. 좋은 것 같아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그럼 이 벽화랑 같이 사진 한 장만 찍어줄래? 좋아. 자, 둘, 셋. 짜잔. 너네도 이제 이 마을의 보물이란다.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유튜브 찍는 거야.
뭐요? 네?
자, 춘천 도시재생지원센터 화이팅 한번 하자.
춘천 도시 네? 잠깐만요.
오케이.
50호 마을 화이팅 한번 하자.
춘천 도시
도시재생 생지원.
춘천 도시재생지원센터 화이팅!
안녕. 고마워. 누리채? 그럼 여긴 누가 계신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공간 조금 특이해서 그런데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우두동 50호 마을 안에 있는 주민 커뮤니티 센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교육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어떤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되고 있을까요?
주민 커뮤니티 활성화를 목표로 하는 재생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을에서 무언가를 만들고 만든 것을 판매하는 경험을 통해서 활력이 돋아날 수 있는?
마을 분들끼리 끈끈해질 수 있는 사업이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주민들끼리의 유대감이 먼저 형성되고 그 유대감을 통해서 이제 사업의 기반을 다지는 기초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최근에 하거나 아니면 예정 중인 프로그램도 있을까요?
이제 앉아 계신 책상? 네, 이 책상도 어르신들이 직접 만들고 이제 조립하고 이제 뒤에 있는 저 사물함도 <laughs> 자기가 좋아하는 뭐 그림을 그리거나 색깔을 칠하거나 해가지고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이거요? 와.
학교에 내 사물함이 있잖아요. 자기 사물함 찾아가지고 준비하는 직접 만드신 제품들이거든요.
제가 지금 보물을 찾고 있었는데 여기 다 모여있는 느낌입니다.
네, 주민분들이 직접 셀러로 참여하셔가지고 마켓을 진행을 하시거든요.
만드신 분도 직접 만나볼 수 있고 궁금한 마을 얘기도 물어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보물들은 제가 플리마켓에서 다시 한번 찾아서 열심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코디네이터님은 이 마을에 관해서 조금 더 바라는 점이나 기대되는 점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사업이 끝난 후에도 이제 지속될 수 있도록 그렇게 주민분들이 서로서로가 계속해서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마을이었으면 좋겠고, 나는 나이가 많아서 못해, 배우지 못해서 못해, 이게 아니라 이런저런 활동들을 많이 해봤으니까 마을을 내가 스스로 바꿔갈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들을 가져보기를 바라보는 것 같아요.
감동받았어 지금. 코디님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이 마을을 위한 보물로 선정되셨습니다. 찰칵! 누리채에서 보물 2개 획득!
자, 오늘 우두동 50호 마을 처음 이렇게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마을 곳곳에 남아있는 시간과 주민분들의 어떤 마음이 지금까지 잘 느껴졌거든요.
찾으신 보물 중에 가장 좀 인상 깊었던 보물이 어떤 게 있을까요?
마을 주민분들이 직접 만드신 책상과 의자에 온전히 앉아서 그분들의 이제 마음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졌던 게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여기 뒤에 보이시는 텃밭입니다. 이 텃밭에서 마을 분들이 함께 나눠 드실 걸 생각하면서 공간을 가꾸어 가고 계신데요. 제가 조금 나눠 먹고 싶을 정도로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많은 보물을 찾아볼 거예요.
와! 그럼 50호 마을 보물찾기 다음에 계속됩니다. 차크차크.